국민혁명전략과 산리봉 부정산과 진심 있는 국민위원장이시고 학기병대표전략이 되신 최선호 목사님을 끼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삼십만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드디어 그렇게 바라던 혁명을 완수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개헌령을 선포해 주심으로 이제 우리는 자유 통민을할 수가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법과 검찰총장 하실 때 법률에 대해서는 천재인 줄 알았더니 이번에 개엄령을 하는 과정을 보니까 이제는 정치 천재가 되었습니다 개엄령을 하는데 두 포인트를 딱 찍었습니다 하나는 국회를 찍었습니다. 왜 그러냐? 대통령은 오대 정보기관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The has the power over all five 국정원, the NIS, 검찰, 경찰, 기무사, 감사원. JCS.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의 정보의 일인자는. 윤석열 대통령인 것이니다 요거는 내가 쪼끄로 말씀드리는데 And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다음으로 정보를 제일 많이 아는 사람이 누굴까요? <laughs> 확실해요. 윤석열 대통령은 President 윤석열. 모든 연설을 하실 때 he makes his speeches. 내가 하는 연설을 다 따라서 하고 있어요. 이건 아주 치유로운 것입니다. And he's wise and doing so. 저는 단칭, 자칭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내가, 내가 하는 모든 연설은 내가 하는 모든 이 설교는 하나님의 성령이 밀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아주 체로운 거야 바나문에 여기서 내가 연설한 것을 And the speech that I made 그대로 따라서 시고 이제 8월 15일 날 연설까지 자유통일을 선포를 했습니다 He has declared <laughs> 윤석열 대통령님 president, so 저한테 옹보려 좀 대세요 you his... <laughs> 자 그리하여 And thus, 이제 오늘로서 it's from now on. 대한민국의 혁명은 끝났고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은 국회에서 어떻게 결의하든지, no on, 탄핵을 하든지 말든지 아무 소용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혁명 정부를 선포합니다. Yeah. 대한민국이 너무 많이 무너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was still. 이승만의 건국 설계도가 너무 완벽했기 때문에 5.16 박정희 대통령의 혁명이 너무 완전했기 때문에 the 그래서 지금도 well. 전 국민들 중에 북한이 80년 동안 공작했음에도 불구하고 citizens, 아직도 우리 국민 우파가 60%입니다 이전에 남때 속고 안천에게 속고 옛날들에게 속고 주사파들에게 속고 자파들에게 속은 사람은 아직까지도 80년 동안 공작했지만 40%밖에 안됩니다 40% 그러므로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아직도 자유 우파 국민들이 60%입니다. Right 60 누가 이걸 잊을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히 so 오늘 회담과 제가 결단하여 이제 우리는 조금 더 욕심을 내어서 세계 지투를 가이 됩니다. 자유 통일을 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한. 이를 더 강화시켜야 됩니다 이것은 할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 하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임기 안에 자유통일을 하지 아니하면 다시는 통일될 기회가 없습니다 여기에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대통령은요 힘이 있는 것 같지만 없어요 대통령이 힘이 있어 자기의 친장모님, If he is truly powerful, 김건희 여사님이 여사님의 엄마가 부속이 되겠어요. 대통령은 힘이 없어. Right 그러나 그러니까 대통령이 힘이 있으려면 대통령을 받치는 과거문이 세대입니다.